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I wish you the most happiest New Year. <laughs> 그래서 영어를 좀 하죠. <laughs> 자, 오늘 부르심의 말씀은 창조와 생명의 진리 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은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진리의 예수님, 진리의 빛을 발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리죠. 그래서 우리가 뒤돌아보면 작년뿐만 아니라 지난 십구 년 동안 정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를 찬양을 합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까지 은혜롭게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서로 권면하고, 그래서 결국 저 땅끝까지 구제하고 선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땅끝, 땅끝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어본 적도 없는 저 십육억의 지구인이 살고 있는 그곳이 땅끝입니다. 우리 그곳으로 가서 아직도 깜깜한 세상을 진리로 밝히도록 합시다. 십사만 사천 명은 아주 큰 숫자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정하신 모든 백성을 구원했을 때 그 택정하신 모든 백성이 그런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천국에 가서 함께 살아야 할 전국의 총인구가 그 숫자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몇 명입니까? 칠십오억 중에 한 칠억이 된다고 그럽니다. 십분의 일도 안 되죠. 아까 십육억은 어떻게 됩니까? 그 칠십오억에 이십 퍼센트나 되는 숫자입니다. 믿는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모르는 사람은 십육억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걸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응? 여기서, 여기서 우리 예루살렘을 붙들고 선교되지 못하고 성화되지 못하는 예루살렘을 붙들고 울고 가시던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기도를 못하는 제자들을 탓하시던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선교와 구제를 위해서 기도를 못하는 우리들을 위해서 울고 계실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그리고 회개하고 일어나서 빛을 발합시다. 기도하지 못하던 제자들, 또 믿음이 없는 제자들 때문에 탓하시고 예루살렘을 우시던 예수님을 꼭 가슴에 새겨두시고 우리 함께 일어섭시다. 회개하고 각성합시다. 그리고 빛을 발합시다.
아멘.
즉 진리에 순종합시다. 진리를 전파합시다. 진리를 수호합시다. 그렇게 우리 모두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진리에 순종하자는 겁니다. 진리에 순종하자. 진리에 순종하자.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입니다. 창조와 섭리의 하나님의 법, 그것이 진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법입니다.
아멘.
우리들의 생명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잘못된 우리들의 그 생명을 고쳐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의 법, 그게 진리예요. 진리에 순종하자. 그 진리에, 그 법에 순종하자. 그 법을 잘 지키자. 그런 말씀입니다. 겸손하게 그 법을 지키자. 그런 말씀이 진리에 순종하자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그 법의 형식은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그 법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라는 겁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이 내 가족이라. 저 멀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그 사람들도 다 사랑해야 합니다. 내 이웃이니까. 그래서 천국에 가서 같이 살아갈 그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니까 거기까지 우리는 진리에 순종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진리의 형식은 말씀이요, 내용은 사랑이요, 진리의 핵심은 복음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으로 만드셨고 사랑하시고 사랑으로 섭리하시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끝내 구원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데리고 가실 것이다 하는 게 복음입니다. 복음. 참으로 복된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요. 그렇게 복음은 구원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저 십육억도 거기 택정한 백성들이 있겠죠. 다 구원해서 천국으로 데려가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즉 복음은 약속의 말씀, 구약의 말씀, 신약의 말씀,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약속이니까요.
약속은 신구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은 약속의 말씀, 신구약 성경, 그렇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 모두 과연 성경의 말씀을 절대 겸손으로 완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진리를 전파하자 하는 말씀. 전파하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은 선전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덕을 선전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덕이 진리고 하나님의 법이 진리니까 그 법을 선전하자는 거예요. 어디까지? 땅끝까지. 누구에게? 저 십육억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로부터 모든 사람, 모든 사람에게 선전하자 이겁니다. 진리를 전파하자 이겁니다. 그게 진리를 전파하는 서로 사랑하라고 그러셨으니까, 서로 권면하여 진리를 행하게 하라셨으니까, 선을 행하고 성화를 이루어가라 고 하셨으니까, 땅끝까지 구제하고 선교해라 그러셨으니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전파합시다.
네.
땅끝까지 전파합시다.
아멘.
저 십육억의 인구도 깨우쳐 줍시다.
네.
가르쳐 지키게 합시다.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아직도 이십 퍼센트의 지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겨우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 사람이 그 십육억을 두 명씩 전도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들어봤으나 믿지 못하는 사람도 우리가 가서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육억에서 그 이십 퍼센트, 또 믿는 사람 십 퍼센트 빼면 칠십 퍼센트죠. 칠십 퍼센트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들어보긴 했지만 안 믿는 사람들이라 이겁니다. 이십 퍼센트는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십 퍼센트인 우리가 구십 퍼센트를 전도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목숨 걸고 죽어라고 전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가십시다. 일어나서 가십시다. 빛을 발합시다. 진리를 가르쳐서 지키게 합시다. 그래서 그 칠십 퍼센트를 모두 전도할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십시다. 일어나서 빛을 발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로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다음은 진리를 수호하자는 얘기입니다. 진리를 수호하자. 수호한다. 목숨 걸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법을 지켜내자, 그런 얘기입니다. 쳐들어오지 못하게 지키고 진리를 순종하고 전파해서 지키고, 즉 하나님의 말씀을, 즉 성경을 지켜나갑시다. 지켜나. 변하지 않게 합시다. 상하지 않게 합시다. 오해받지 않게 합시다. 배척되지 않게 합시다. 성경의 말씀을 그렇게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게 합시다. 그래서 과연 그 말씀이 인생의 절대 가치인 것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기를, 또 지켜나가게 전도할 수 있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어납시다. 빛을 발합시다. 진리에 순종합시다. 진리를 전파합시다. 진리를 수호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새해 첫날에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주여,
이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주여, 우리의 결단 지켜주시고, 과연 우리가 금년에는 전도 대상자들 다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한 식구 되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특히 이 교회의 식구를 만들고자 하시는 그 사람들도 다 불러주시어서 우리가 온전히 연합하여 조직되고 과연 자금원도 넉넉히 확보해서 주님 모시고 땅끝까지 선교하고 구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주여, 주여, 아멘. 주여,